자, 3분 3라운드로 진행되는 무제한급 랭킹전 양 선수를 소개합니다. 먼저 블루코너 신장 178cm, 체중 84.4kg, 9전 8승 1패, 김해 맥스 소룡짐 소속 김순찬.
예, 김해 맥스 소룡짐 소속 김순찬 선수입니다.
제에 맞서는 레드코너 신장 177cm, 체중 118kg, 7전 6승 1패, 명지대 동일짐 소속. 나는 보통 뚱땡이가 아니야. 나는 엄청난 뚱땡이, 김뚱땡 김도환.
명지대 동일짐 소속 김도환 선수입니다.
자, 본 경기의 주심을 소개합니다. 심판 우영진.
자, 지금 약간 코믹한 분위기로 양 선수 소개가 되었지만 절대로 이 분위기 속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격투기 스타일, 격투기 실력은 코믹하지가 않거든요. 자, 한 방 한 방이 묵직한 양 선수, 그리고 체급에 비해서 굉장히 빠르고 날렵한 양 선수가 붙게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두 번째 경기도 엄청난 명경기가 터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자, 지금부터 바로 지켜보시겠습니다.
라운드 1.
자, 김순찬 대 김도환, 김도환 대 김순찬 시작합니다. 자, 킥으로 주고받는 양 선수. 어우! 야, 역시 김도환 선수 타격이 매섭죠? 한 방, 어우, 정말 빠릅니다. 지금 난리 났습니다. 와, 자, 지금 계체를 기준으로 118kg이라고 하는데 저 펀치 한 방 한 방이 굉장히 무섭죠? 자, 김순찬 선수 말리면 안 됩니다. 본인의 거리 잡아야 돼요.
자, 세컨 앉아주세요.
자, 김도환 선수 계속 압박을 펼치고 있습니다. 사우스포 스탠스를 유지하면서 뒷손 타이밍 재고 있는 김도환 선수. 자, 뒷손. 이거죠. 김도환 선수가 노리는 건. 자, 반대로 김순찬 선수가 압박하고 있습니다. 레그 킥. 묵직묵직하죠? 자, 저렇게 돌진하는 상대를 상대로는 레그 킥으로 다리를 뺏어가는 게 굉장히 영리하긴 합니다. 자, 오소독스로 돌아온 김도환. 양 선수 다 전적이 좋거든요. 지금 경기 스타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왜 전적이 좋은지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제 KO가 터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지금 화끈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고요. 뒷손, 앞손, 레그 킥까지. 자, 침착하게 타이밍 재고 있는 김도환. 레그 킥으로 응수하는 김순찬 연속으로 돌려줍니다. 앞차기. 야, 정말 날렵하고 유연하네요, 김도환. 자, 클린치 잡고요. Knee kick은 안 나옵니다. 레그 킥. 한 번 더 돌려줍니다. 자, 레프트 훅 명중하고요. 딥. 서로 주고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서 계속 눈치 싸움하고 있죠, 양 선수. 김도환 선수 스위치를 굉장히 잘 활용해주네요. 자, 지금 다시 옥소독소로 돌아왔고요. 레그 킥. 자, 김도환 선수 일단 돌진을 계속하고 있는데 명중률이 초반에 비해서 떨어진 것은 사실입니다. 그만큼 김순찬 선수가 타이밍을 많이 잘 잡고 있다는 뜻이겠죠. Knee kick. 야, 스웨이 하면서 피해냅니다. 바디. 자, 어퍼컷. 한방 한방이 묵직묵직하죠. 낮게 가봅니다. 다시 낮게. 자, 킥 타이밍에 펀치를 꽂아 넣으려는 김도환 선수. 자, 하지만 김순찬이 명중하고요. 오! 야, 118kg에 저런 스피닝 킥을 맞으면 난리 납니다. 특히 복부에. 레그 킥. 앞손 훅. 아, 치열합니다. 양 선수 공방이. 그렇게 1라운드가 됩니다. 야, 1라운드가 어떻게 끝났는지도 모르겠네요. 3분이 이렇게 짧았나요? 확실히 양 선수 공방이 굉장히 수준 높고 빠르죠. 무제한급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양 선수 모두 페이스가 굉장히 빠릅니다. 여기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걱정까지는 아닌데 좀 유의를 해야 되는 점이 김순찬 선수는 이 페이스로 경기 내내 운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김도환 선수가 이 페이스에 맞출 수 있을지 그 부분이 좀 궁금한데요. 2라운드 때 과연 양 선수 전략의 변경이 있을지 그리고 체력적으로도 부담을 느낄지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Second out. Second out.
자, 무제한급으로 펼쳐지고 있는 두 번째 경기
라운드 2.
2라운드 시작합니다. 오, 스피닝 셋업하고 있죠. 자, 하지만 저런 공격은 체력 소모가 심하다는 점. 자, 김순찬 선수는 앞손 훅을 계속 노리고 있죠. 김도환 선수가 거리를 마음대로 좁히지 못하도록 딥을 운영한다고 하려고 했는데 김도환이 거리 좁히는데 성공했고요. 로프 쪽으로 몰아놨지만 일단은 탈출합니다. 오, 헤드 킥까지. 자, 하지만 펀치로 돌려줍니다. 헤드 킥. 자, 한 방 한 방이 날카롭고 묵직한 양 선수. 사우스포 스탠스의 김도환. 뒷손의 위치가 계속 바뀌고 있죠. 상대 선수 입장에서 좀 헷갈릴 수 있는 상황이고요. 컨비네이션이 정말 좋습니다. 김순찬. 하지만 레그 킥으로 돌려주는 김도환. 자, 딥도 잊지 않고요. 자, 낮게 갑니다. 김도환 선수 왼쪽 다리 종아리 부분 카프 킥이죠. 종아리 부분이 지금 시뻘겋게 부어오르고 있습니다. 아, 지금 눈에 데미지가 좀 있는 것 같은데. 네, 경기 속행. 자, 카프 킥. 왼쪽 눈에 데미지가 있다 보니까 왼쪽 위주로 공격을 영리하게 펼치고 있는 김순찬 선수죠. 자, 지금 김도환 선수 왼쪽 다리에 확실히 데미지가 있어 보입니다. 자, 김순찬 선수도 스위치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주는 모습이 잠깐 나왔고요. 자, 계속해서 다리를 괴롭혀주고 있습니다. 김순찬. 훅 들어갔어요. 바디 밀어냅니다. 자, 윗손 좋았고요. 자, 지금 레그 킥 운영이 빛을 발하고 있죠. 김도환 선수 중심이 조금씩 무너지고 있고 스텝이 엉키고 있습니다. 다리 데미지가 쌓이고 있다는 거고요. 앞차기. 자, 스피닝 킥. 자, 저 뒤차기 같은 공격이 복부에 제대로 맞으면 그대로 경기가 끝날 수도 있긴 한데 거리 잡는 게 지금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헤드 킥. 자, 돌진하는 김도환 선수. 일단 안면의 펀치를 맞긴 했지만 투지는 역시 빛을 보고 있습니다. 계속 전진할 필요가 있긴 하죠. 저렇게 본인의 거리를 찾아야 되거든요. 자, 높게 가봅니다. 훅. 스트레이트 킥.
10초 남았습니다.
자, 2라운드도 10초밖에 남지 않은 상황. 자, 확실히 김순찬 선수 KO를 노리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 타이밍이 쉽게 나오진 않죠. 거리 벌립니다. 그렇게 2라운드 끝이 납니다. 아, 장난 없네요. 오늘 대회. 무제한급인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지금 빠른 경기 운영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지금 김도환 선수의 다리 카메라에 잡히고 있나요? 왼쪽 다리가 지금 완전히 보라색입니다. 보라색. 그리고 김순찬 선수도 영리하게 저 부분을 집중적으로 노려주고 있는데요. 김도환 선수가 앞다리에 데미지가 많이 쌓였기 때문에 거리를 좁히는 것도 쉽지 않고, 그리고 앞다리에 무게를 실지 못하면 이제 펀치에도 무게가 안 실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모로 경기 운영을 하는 데는 좀 차질이 생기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아무래도 격투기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Second
마지막 3라운드는 어떻게 이어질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econd.
자, 마지막 3분입니다.
Final round.
자, 마지막 3라운드 시작합니다. 킥! 오, 아직도 많은 체력이 남아있어요, 김도환 선수. 헤드 킥! 앞차기까지. 야, 김순찬 선수 지금 자신감 붙었어요. 다리도 잘 섞어주고 있고요. 자, 페인트 뿌리고 있죠. 헷갈리게 하고 있습니다. 스텝 밟아주면서. 하지만 그가 노린 건 카프 킥이었습니다. 자, 위빙까지. 김순찬 선수는 마지막 라운드인데 점점 가속이 되고 있죠, 움직임에. 자, 그에 반해 김도환 선수는 거리를 좁히는 게 쉽지 않아요, 지금. 아, 예, 다리에 데미지가 상당하죠. 아, 왼쪽 종아리가 좀 걱정이 됩니다. 자, 슬립 선언이 되고요. 경기 바로 속해. 헤드 킥! 와, 두 선수 다 대단합니다, 정말. 프로 선수 진짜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무제한급이긴 하지만 양 선수 체중 차이가 20kg가 넘게 차이가 난다는 점, 그 부분도 제가 유의를 해야 되고요. 자, 펀치 공방. 클린치는 풀어내고요. 와, 진짜 양 선수 존경스러울 정도입니다. 마지막 라운드에서 이렇게 거친 싸움을 할 수 있다는 게 말처럼 쉽지 않거든요. 아, 레그 킥.
자, 김도환 선수 스위치 해주면서 데미지를 분산시키고 있지만, 일단 간 쪽에 들어가긴 했습니다. 발차기가. 압박하는 김순찬. Knee kick. 자, 코너 쪽에 몰아놓고 head kick. Knee kick. 자, 다시 압박하죠. 상대방이 스텝이 느려진 것을 이용해서 발 붙이고 오른손 훅을 노려봤던 김순찬 선수인데 맞지 않고요. 자, 다시 돌진하는 김도환 선수. 자, 진짜 데미지도 많이 쌓였고 체력도 많이 소진이 됐는데 계속 전진하는 모습이 존경스럽까지 합니다. 자, 펀치 주고받고요. Knee kick. 자, 다시 한 번, 네. 쉽지 않죠, 지금. 자, 마지막 라운드 끝나가는 상황. 오, 펀치! 왼손 들어갔습니다. 킥! 왼손 또! 자, 김순찬 선수 명중률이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빈틈 오른손. 앞차기. 킥! 그렇게 경기 끝납니다. 와. 자, 시청자분들께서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무제한급다운 경기가 나왔네요. 한 방 한 방이 묵직하면서도 날렵한 정말 불가사의한 무제한급 선수들의 움직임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청코너 김순찬 선수의 이 레그 킥과 카프 킥 운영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죠. 네, 저렇게 경기 운영을 하니까 아무리 돌진을 잘하고 난타전 위주로 경기를 펼치는 화끈한 김도환 선수라도 거리를 좁히는 게 쉽지는 않아 보이긴 했습니다만, 자, 과연 부심들은 어떻게 채점을 했을지 지금부터 공식 판정 들어보겠습니다.
자, 판정 결과를 발표합니다. 제1부심 29대 28 블루코너, 제2부심 30대 27 블루코너, 제3부심 30대 27 블루코너, 제4부심 30대 28 블루코너, 제5부심 30대 28 블루코너. 이상 5대 0 판정으로 블루코너 김순찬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예, 만장일치로 김순찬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레그 킥 운영도 너무 좋았고 컨비네이션이 굉장히 깔끔했죠.
자, 본경기 시상은 인천광역시 격투기협회 김윤호, 신성석, 김보국, 곽욱 이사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이 선수 이제 19살인데 앞으로의 미래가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물론 오늘 경기에서 패배하긴 했지만 김도환 선수도 끝까지 투지를 불태우면서 멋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양 선수 모두 앞으로 얼마나 또 발전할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는 김순찬 선수의 깔끔한 승리였습니다.
인정서 무제한급 랭킹 6위 김해 맥스 소룡짐 소속 김순찬 귀하는 키스포츠 페스티벌 대구 엑스포에서 개최한 2023 상반기 키스포츠 페스티벌 KTK11 대회에서 승리하였으므로 본상을 수여합니다. 2023년 4월 29일 대한종합무술격투기협회 총재 김덕진, 회장 박종표. 축하합니다.